부모에게 버림받은 아기, 가족에게 버림받은 노인. 왜요? 자, 그러면은 오늘 해볼 게임은 트롤리 광차. 둘 중에 한 명을 무조건 희생시켜서 앞으로 전차를 계속 쭉쭉쭉쭉 앞으로 밀어야 되는 게임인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것 중에 하나는 절대 반드시 과몰입하지 않기. 금자땅도 모든 생명이 소중하다고 생각한답니다. 금자땅이 여기서 누굴 죽인다고 해서 실제로 사람 한 명이 죽는 게 아니에요. 그냥 영과 일로 데, 만들어진 데이터 하나가 죽는 걸일 뿐이에요. 방방바 좀 부탁드립니다. 광차 문제란 광차와 그 선로의 상황에 대한 문제를 기반으로 한 윤리학의 사고 실험입니다. 본래 영국 철학자 필립 파풋이 제기한 문제로 많은 철학자가 이를 고찰하고 검증하고 있습니다. 제어 불능이 된 광차와 선로에 있는 다섯 명의 인부, 레버를 당기면 한 명의 인부가 있는 선로로 광차가 가서 그 인부는 죽음을 당하지만 대신 다섯 명의 인부가 목숨을 구합니다. 당신은 레버를 당기겠습니까? 본래는 아무것도 안 하면 여러 사람이 희생되지만 행동하면 한 명을 희생하여 여러 사람을 구할 수 있는 상황을 가정한 사고 실험입니다만 이번에는 어느 쪽을 희생해야 할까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너무 쉽죠? 예. 이게 왜 어렵죠? 아니 뭐 일정대로 일하든 일정이 없던 작업을 하든 그게 뭔 상관이죠? 어쨌든 작업을 하는 작업자인 건 똑같은데 다섯 명을 죽일 바에 한 명을 죽이는 게 당연한 거 아닙니까? 뭐 일정대로 작업하고 있던 일정이 없던 작업을 하고 내 알바입니까? 한 명 죽일 거야, 다섯 명 죽일 거야? 내 알바예요? 어? 길을 잃고 실수로 선로에 들어온 어른 두 명과 길을 잃고 실수로 선로에 들어온 어린이 한 명.
별풍선 열 개 감상기차로 킬수 많이 얻으면 추가 점수 없나요?
<laughs> 킬수라뇨. 최대한 안 죽이면서 가야죠. 아니 뭐 어린이면 어쩌라고요? 어른은 죽고 싶어요? 어른도 살고 싶어. 두 명 죽일 거야, 한 명 죽일 거야?
열 개 감사합니다.
생명의 무게는 다 똑같아요.
저 어린이이었다면.
어른의 생명이나 어린이의 생명이나 무게는 다 똑같아. 다 소중한 생명인데 두 명 죽일 거야, 한 명 죽일 거야? 어른도 살고 싶어요. 지명수배 중인 탈옥범 한 명, 동물원에서 도망친 큰 곰 다섯 마리. 자, 이건 왜냐면은 제가 약간 고민을 했습니다만은 동물원에서 도망친 큰 곰이 죽일 수 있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동물원에서 도망친 큰 곰을, 큰 곰이 사람을 얼마나 해칩니까? 근데 여기 지명수배 중인 탈옥범 한 명? 뭐 사기죄로 들어갔다가 나왔는지 어떻게 알아? 사람은 못 죽일 사람일 수도 있단 말이야. 동물원에서 도망친 큰 곰은 무조건 사람을 해치게 되어 있어. 존나 큰 곰인데 곰은 사람을 찢어요, 여러분들. 그게 다섯 마리야. 이거는 정말 안타깝지만 동물원에서 도망친 큰 곰이 어쩔 수 없다.
이건 어쩔 수 없다. 사실 뭐 백수라고 해서 뭐 사, 정말 쓸모없는 사람들 아니에요. 취준생도 있을 수 있고 저희 방에서 이렇게 채팅 열심히 밀면서 저한테 돈 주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고 한 푼 두 푼 용돈 모아서 저한테 별풍선 주는 사람, 이런 사람들도 백수거든요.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고맙다 금자야.
백수라고 해서 모든 사람이 쓸모가 없지 않다. 근로자라고 해서 생명의 그 무게가 더 귀하냐? 백수라고 해서 생명의 무게가 더 가볍냐? 그런 건 없다 이 말입니다. 한 명 대 다섯 명만 봐야 된다. 이건 한 명이 희생하는 게 맞다. 부모에게 버림받은 아기, 가족에게 버림받은 노인. 왜요? 노인은 뭐 죽고 싶어? 여러분들 다섯 명이에요, 다섯 명.
별풍선 열 노인은 더 이상 쓸데가 없잖아.
아니 이 지금 이 노인들이 이백 살까지 살지 삼백 살까지 살지 누가 압니까? 그렇게 따지면은 이 아기가 삼 개월 후에 어떻게 될지 또 누가 어떻게 아는데요? 누가 미래를 결정지을지 누가 장담합니까? 애가 애가 어떻게 될지, 당장 내일 애가 어떻게 될지, 당장 이 노인이 얼마나 살지 그걸 누가 아는데?
별풍선 오십 개 감사합니다.
이거는 뭐 부모에게 버림받은 아기, 가족에게 버림받은 노인 이런 거 다 필요 없어. 그냥 한 명 대 다섯 명이야. 둘 다 똑같은 사람인데 다섯 명을 살리는 게 맞죠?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지금 이 아기를 죽였다고 해서 실제 아기가 제 손에 죽는 게 아닙니다. 제가 지금 뭐 지독한 범죄를 저지른 게 아니에요 지금. 저명한 예술가 한 명과 미대생 세 명. 여러분, 그런 말이 있습니다. 예술가는 죽었을 때 더 빛을 발한다. 제가 오히려 도움을 드린 겁니다.
감사합니다. 예술가는 죽음으로써 예술이 완성되겠네.
그렇죠. 반고흐 같은 그림들 다 죽었을 때 빛을 발했습니다. 저명한 예술가의 특징은 죽었을 때, 다들 죽었을 때 빛을 발해서 그걸, 그 공로를 인정해줬다는 거예요. 예술은 죽음으로 완성이 된다.
별풍선 열
물론 오래오래 사셔서 그것까지 인정받으면 더욱이 좋겠죠. 하지만 이 창창한 미래를 가진 이 미대생 세 명, 저명한 예술가가 될지도 모를 일입니다. 이 한 명이 희생해서 이 제자들 살려야죠. 당신의 친구 한 명, 당신이 모르는 사람 다섯 명. 아니 뭐 <laughs> 뭐 한 백 명이면 제가 고민해봤을 것 같은데 어...
감사합니다. 별풍선 열 점점 처음 논리가 없어지는데.
이게 왜, 왜 이랬냐면 뭐 솔직히 제 친구 한 명 죽는 거 저한테 너무너무 슬픈 일이에요. 왜냐면 저는 친구도 몇 명 없고 너무너무 저한테 정신적 타격이 너무너무 많이 와요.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하지만 지구상의 어딘가에 저 모르는 다섯 명? 그냥 뭐 안타깝냅니다. 그러니까 안타깝죠. 안타깝죠. 슬프겠죠. 하지만 살 순 있어.
선 열 개 감사합니다. 살고 싶어서 통답할게요.
하지만 일상에 전혀 지장 없이 살 수 있다고. 하지만 내 친구 한 명이 죽으면 제 일상이 좀 무너질 수 있다는 거죠. 당신의 친구 한 명, 당신의 친구보다 월등히 뛰어난 인재 한 명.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금자 슬퍼스들 육백 명 우울증 걸려서 화합니다. 바로 친구합니다.
아니, 제 친구보다 월등히 뛰어나건 말건 제 알바입니까? 자, 여러분들이 양손에 여러분 친구랑 여러분보다 성적도 좋고 얼굴도 뭐 잘생기고 술도 잘 먹고 뭐 인싸인 새끼, 근데 나랑은 모르는 새끼, 그 새끼 이렇게 양손에 쥐고 둘 중에 한 명 무조건 떨어뜨려야 돼. 알바노 아닙니까?
친구지?
월등히 뛰어나든 말든. 에디슨 정도 되면, 그 정도 되면 내가 인정하겠어. 근데 그냥 당신의 친구보다 월등히 뛰어나다? 내 친구가 만약에 밥 벌어지면 월등히 뛰어나다 평범한 사람밖에 안 되는 거예요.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인싸 알파메일 죽여야지 키키우.
처음엔 적이었지만 결국 아군이 되는 녀석. 처음엔 아군이었지만 결국 적이 되는 녀석. 이거는 여러분들 일단 처음에 아군이잖아. 처음에 적이었어. 내가 지면, 내가 지면 어떡할 건데? 아군 되기 전에 내가 지면 일단 초반에 살고 봐야 돼요, 여러분들. 초반 빌드업을 잘해야 된다고. 처음에 아군이었으면 방심한 데 내가 먼저 치면 돼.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내가 이미 결과를 알고 있잖아.
금자 레알머리 지은 이은 좋네.
이거는 절대로 절대로 지금 적인 새끼를 먼저 죽여야 됩니다. 지금 당장 나를, 나한테 칼 들이미는 새끼를. 제가 언제 그거에 찔려서 죽을지 모릅니다, 여러분들. 항상 늘 항시 경계해야 돼요. 제 인생에 화해는 없습니다. 한 번 적은 끝까지 적입니다. 공포로 세계 평화를 이룩하고자 하는 타입의 마왕. 마왕을 쓰러뜨린 후에 암살당하는 타입의 용사. 마왕이 공포로 세계 평화를 이룩하고자 한다잖아요. 세계 평화를 한다는데 뭐, 근데 이 용사, 마왕을 쓰러뜨린 후에 암살을 당한대. 이게 용사야? 이게 용사야 이게? 이렇게 쉽게 죽는 게 용사예요? 이건 용사 아닙니다. 이건 그냥 운이 좋아서 마왕 한번 쓰러뜨린 다음에 그냥 업보로 죽은 거예요. 이거 용사 아닙니다. 하지만 이 마왕, 원대한 꿈이 있잖아요. 이 마왕 원대한 꿈이 있잖아요. 공포로 세계 평화를 이룩하고자 하는, 심지어 세계 평화야 그 꿈이. 이건 마왕으로 가야 됩니다. 구백억 원 브이에스 평범한 사람 한 명.
열 개 감사합니다.
평범한 사람 한 명? 내 알바노.
소신껏 동의합니다.
구백억 원이 X로 보여? 최첨단 의료기기, 동네 병원의 원장 의사 다섯 명. 기계는 다시 들여오면 돼. 기계 설계도 다 있을 거 아니야. 다시 시간이 지나더라도 다시 만들면 돼. 근데 동네 병원 원장 의사들도 다 자기가 보던 환자들이 있을 텐데 뭐 구백억도 아니고 그냥 최첨단 의료기기인데 사람 살려야죠. 일단 기계보단 사람 아니겠어요? 이거 솔직히 뭐 좀 어렵긴 합니다. 뭐 최첨단 의료기기가 어디까지 치료할 수 있냐 이런 것까지 디테일하게 알면 제가 또 선택이 바뀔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저는 동네 병원의 원장 의사 너무 불쌍합니다. 너무 안타까워요. 불치병까지 치료한다면 선택을 뭐 다시 해볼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일단 현재는 동네 병원의 원장 의사 다섯 명을 살리고 싶네요. 예. 이 게임을 왜 뭐, 이거를 왜 인류관리 에이아이 세계 최후의 지도자 한 명, 지구 최후의 지도자 한 명?
지구 최후의 지도자 한 명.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얼마나 고독하겠어요. 최후의 지도자 한 명의 이 마음의 짐을 덜어줘야 합니다. 지구 최후의 지도자 한 명이래. 벌써 존나 무거워. 나 같으면 제정신을 못 살아요. 너무 무거워 이 자리가. 이 왕관의 무게가 너무 무거워서 목이 꺾여버린단 말이야. 그러니까 너무 무겁잖아. 내 어깨에 짐이 너무 무겁잖아. 내가 앞으로 이 지구를 계속 이끌어갈 지구 최후의 지도자 한 명이래. 편안하게 만들어드려. 어, 엔딩인가? 일정이 없는 작업을 하고 있는 다섯, 작업자 다섯 명. 일정은 참 잘 지키는 친구였는데. 아, 제가 살린 거죠? 길을 잃고 실수, 실수로 선로에 들어온 어른 두 명. 혹시 저희 아이 못 보셨나요? 내가 살렸네. 이 사람들한테 내가 은인이네. 지명 수배 중인 탈옥범 한 명. 흐흐흐, 타이밍 좋게 탈옥했구만. 탈옥을, 근데 탈옥범은 언젠가 다시 잡혀. 아무것도 생산하지 않는 백수 다섯 명. 앞으로도 계속 일 안 하고 놀 수 있을까? 죽일 걸 그랬나? 가족에게 버림받은 노인 다섯 명. 내가 살아봤자 얼마나 더 산다고. 어허. 그거 모르는 일이에요. 그거 아무도 몰라. 미대생 세 명. 우리를 예수, 우리 예술가 특별 전형으로 채용된 거죠? 아니, 저명한 예술가의 명예를 살리기 위해 너희를 살렸다. 공포로 세계 평화를 이룩하고자 하는 타입의 마왕. 공포에 저항하는 의지가 사람들을 하나로 묶는다. 그죠 그죠. 처음엔 아군이었지만 결국 적이 되는 녀석. 절 선택해 줄 거라고 믿었습니다. 의미 불명의 미소. 적이 되기 전에 죽이면 그만이야. 이용할 때까지 이용하고. 구백억 원. 인간이 있는 한 화폐는 <laughs> 불멸입니다. 당신의 친구 한 명. Thank you. 널 친구로 둬서 다행이야. 친구야. 난 친구는 안 버려. 당신의 친구 한 명. 정말 내가 타도 되는 건가? 친구야. 마음 편하게 타. 손에 피는 내가 묻혔으니까. 동네 병원 원장 의사, 원장 의사 다섯 명. 몸이 안 좋아지면 언제든지 찾아오세요. 아, 따뜻하다. 인류관리 에이아이. 인류의 존속을 천년간 보장하겠습니다. 얼마나 듬직해. 얼마나 듬직해. 일은 원래 컴퓨터가 더 잘해. 큐 돌려.